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지갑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어, 편집을 하려고 했었는데 학생증 때문에 또 다시 걸려서 음, 다시 찍게 됐고요. 여기 이렇게 학생증은 어, 안 보이는데 놔뒀고 원래 이렇게 가족사진도 있는데 그냥 빼놨습니다. 지갑 소개를 해볼 텐데 제 지갑이 좀 별로 막 별로다 막 이럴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저도 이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는데 엄마가 사오셔서 그냥 받았고요. 그리고 그냥 중학생, 뭐 이게 학생 지갑이래요. 그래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안 질릴 것 같아서. 그리고 이거는 동전 넣는 곳인데 여기에 동전을 넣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모양이 막 이렇게 새겨져서 별로 이쁘진 않고 부피 이렇게 차지해가지고 네, 생략했고요. 여기에 대신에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에 동전을 넣습니다. 여기 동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여기 동전을 넣고 여기 동전 얼마 있는지는 제가 안 알려드릴게요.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아가지고. 이렇게 있고 여기에 공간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고요. 여기 공간이 있는데 여기 스티커 사진을 넣어놨는데 친구들 사진을 공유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저도 안 되지만 <laughs> 했긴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 네, 그거는 나중에 네, 이거는 공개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품질 보증서예요. 지갑 품질 보증서고요. 그다음에 여기 원래 가족 사진 있었는데 음, 뺐고요. 그다음에 여기 교통카드고요. 그냥 일반적인 티머니, 그냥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티머니 카드고, 이거는 엄청 오래된 건데 전화카드예요. 전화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옛날 거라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. 기념품 같은 걸로 남겼습니다. 이거는 학생증인데 제가 학생증을 보여드리지 못해요. 그래서 못 보여드리고 이거는 그냥 지갑 처음 샀을 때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었던 겁니다. 어머나, 이거 다 보인다. 우와, 대박. <laughs> 대박. 아무튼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돈을 넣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여기 막혀 있어서 불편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잘 들어가서 괜찮은 것 같고요. 여기는 만 원짜리랑 문상 오천 원짜리, 그 다음에 천 원짜리가 여섯 장, 이만 천 원인데 우선 이거 문상 빼면 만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제 지갑 소개는 끝났고요. 뭐 계속 보다 보면 간편해서 음, 디자인이 괜찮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추석 때 제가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추석 끝나고 좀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!